와, 여기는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는 곳이네.
진짜 귀엽다.
맛이 없다고?
태희야, 아빠. 아빠한테 안 와? 태희야, 아빠는.
거기 뭐 있어? 땅이야, 땅. 어, 땅이야, 땅.
태희야, 강태희, 까까.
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.
나나!
바나나?
나나?
바나나 할머니가 바나나 가지고 오셨는데 바나나 먹어볼까? 아 싫어, 아 싫어.
나나? 나나?
눈누난나.
나나?
<laughs> 태야 눈누난나 해봐.
나나?
<laughs> 부끄러워하지 말고.
나나?
눈누난나.
아이고, 손녀딸 네잎클로버 찾아준다고 혼자 거기서 찾고 있어요.
다음에 찾자.
와, 네잎클로버 부자야. 카메라에 한 번만 보여줘.
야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응.
여기, 여기, 네 개, 네 개. 야, 가면서 요거, 네 개, 네 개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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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, 잠깐만.
요거, 네 개.
대박.
야, 네 개.
와, 진짜 4개야.
야, 야.
그래, 이게 있는 곳에 몰려 있어.
우와. 드디어 찾았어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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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거 아니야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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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이거 네 개짜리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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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네, 맞아, 네 개짜리다, 그것도.
어머, 이것도 4개.
응.
짜잔. 아, 네잎클로버. 야, 아, 괜찮아, 괜찮아.
길게, 길게. 아이고, 이거, 이거. 길게.
팔자, 팔자, 이거. 빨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야, 얘 네잎클로버 찾은 거 봐봐.
뭐야?
<laughs> 다 네잎클로버. <laughs>
왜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니? <laughs>
나 올해 왜 이렇게 많이 따냐, 이거.
가지고 왔어.
나 제주도 가서도 이만큼 따잖아.
조식 안 좋은 거 아니야? <laughs>
아버지 죽였어. 아.
애기, 애기.
기도.
띠떠.
아보. 우와, 고기.
아, 진짜 귀엽다. 지금 저희 여기서 자리를 못 뜨고 있어요. 저희 지금 7시간 30분째 여기 서 있습니다.
Hello.
Hi. How are you? What's your name?
Huh?
You want a 뽀뽀 물고기?
Yeah.
That's very nasty.
사계절 정시 온실.
오, 맞았습니다. 저희는 사계절 전시 온실에 왔습니다.
우와, 안 왔잖아.
아이고, 여기서 또.
찍어 놓으면 롯데 사.
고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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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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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
이거 좀 더 먹어볼래? 맛있어.
너도 한 입 먹어봐.
아니, 난 다 이거 먹으면 돼.
아니, 한 입 먹어봐.
밥 주면 내가 먹일게.
짜장.
탕수육이 튀김옷이 되게 엄청 얇다.
자, 아빠 보고 하나, 둘, 셋.
아,
있어서 불렀단다. 그래, 잠이 많아서 너희 넷이 함께 나가야 할 것 같구나.
눈 좀 줄여주세요. 아니,
<laughs>
오른쪽이요.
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공항에서 너 패스 못할 것 같은데.
왜 못해?
<laughs> 다른 사람이 생각하고 패스.
목 좀 줄여주세요. 목 좀 줄여주세요.
목을 줄여?
네. 아, 귀 좀 줄여주세요.
어?
귀.
귀를 어떻게 이걸?
여기는 작고 여기는 크잖아요.
그럼 이쪽을 키워? 아니, 아니 괜찮아. 귀. 귀 한번 고쳐볼까? 어떻게 고쳐지나? 귀가 어떻게 변할까? 이쪽 귀가. 보자.
이렇게 해서 변하는 거예요? 세 개로 해주세요.
이렇게 해서 요만큼.
네, 요만큼. 밑에 보니까 윙윙 하더라.
마음에 들어요?
빨리 먹어.
짝짝꿍 안 어울려 이제 너. 또 해달래.
또
<laughs> 또 해달래.
슈! 오! 슈!
마지막.
으아!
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만세.
아니!
할아버지.
아니!
응?
아버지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 또 해?
아이고 잘 먹었네.
오, 비행기가 슝 슝 간다. 슝. 아유, 아유, 다.
박수.
아빠!
아빠는 여기 있지? 무한반복이다 이게.
예.
채유야. 안녕하세요. 채유 오늘 생일이야? 생일 공주님처럼 입었죠.
자꾸 아들이라 그래서.
어머, 누가? 감히 어떤 누가? <laughs> 또 놀러 와야지.
그 룰이 있는데.
엄마.
아니. 이러고 있다. 엄마.
채연아, 이따 봐, 안녕. 얘들아, 이따 봐, 안녕.
채연 아빠는 여기서 기차 타고 갈 거야.
안전벨트 풀르고.
괜찮아, 괜찮아. 아빠랑 기차 타고 집에서 만나.
일로 와. 엄마는 안 갈 거야.
안녕.
엄마랑
기차 타고
안녕.
아빠랑 갈 거야?
어. 잘 가.
그럼 안녕해.
잘 가.
엄마 안녕.
안녕.
네, 안전운전 하세요. 아, 잘 부탁드릴게요.
대박이다. 잘 가.
진짜 갈 줄 몰랐는데?
그러니까. 대단한데?
진짜 가.